역대하 1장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왕위가 견고하여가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사 심히 창대하게 하시니라 솔로몬이 온 이스라엘의 천부장들과 백부장들과 재판관들과 온 이스라엘의 방백들과 족장들에게 명령하여 솔로몬이 온 회중과 함께 기브온 산당으로 갔으니 하나님의 회막 곧 여호와의 종 모세가 광야에서 지은 것이 거기에 있음이라. 다윗이 전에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괴를 위하여 장막을 쳐두었으므로 그 괴는 다윗이 이미 기리안 여아림에서부터 그것을 위하여 준비한 곳으로 메어 올렸고 예적의 후레손자 우리의 아들 부살렐이 지은 노재단은 여호와의 장막 앞에 있더라. 솔로몬이 회중과 더불어 나아가서 여호와 앞곳 회막 앞에 있는 노재단에 솔로몬이 이르러 그 위에 천마리 이생으로 번제를 드렸더라 그날 밤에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나타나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내게 무엇을 주랴 너는 구하라 하시니 솔로몬이 하나님께 말하되 주께서 전에 큰 은혜를 내 아버지 다윗에게 베푸시고 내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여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이 원하건대 주는 내 아버지 다윗에게 허락하신 것을 이제 굳게 아옵소서 주께서 나를 땅의 티걸같이 많은 백성의 왕으로 삼으셨사오니 주는 이제 내게 지혜와 지식을 주사 이 백성 앞에서 출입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많은 주의 백성을 누가 능히 재판하리일까 하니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이르시되 이런 마음이 내게 있어서 부나 재물이나 영광이나 원수의 생명 멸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장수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내가 내게 다스리게 한내 백성을 재판하기 위하여 지혜와 지식을 구하였으니 그러므로 내가 내게 지혜와 지식을 주고 부와 재물과 영광도 주리니 내 전의 왕들도 이런 일이 없었거니와 내 후에도 이런 일이 없으리라 하시니라 이에 솔로몬이 기본 산당 회막 앞에서부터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이스라엘을 다스렸더라. 솔로몬이 병거와 마병을 모음해 병거가 천사백 대요 마병이 만 이천 명이라 병거성에도 두고 예루살렘 왕에게도 두었으며 왕이 예루살렘에서 은금을 돌같이 흔하게 하고 백향목을 병지에 뽕나무같이 많게 하였더라. 솔로몬의 말들은 애국과 구에에서 사들였으니 왕의 무역상들이 때로 대로 값을 정하여 산 것이며 에굽에서 사들인 병거는 한 대에 은 육백 세겔이요 말은 백오십 세겔이라 이와 같이 헷 사람들의 모든 왕들과 아람 왕들을 위하여 그들의 손으로 되팔기도 하였더라 아멘. 2장 솔로몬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 건축하기를 결심하니라 솔로몬이의 짐꾼 7만명과 사내에서 돌을 떼낼 자 8만명과 이를 감독할 자 3600명을 뽑고 흘러무이 사절을 두로왕 후람에게 보내어 이르되 당신이 전에 내 아버지 다이에에 백향목을 보내어 그가 거주하실 궁궐을 건축하게 한 것이 내게도 그리하소서 이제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여 구별하여 드리고 주 앞에서 향 재료를 사르며 항상 떡을 차려 놓으며 안식일과 주화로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절기에 아침 저녁으로 번제를 드리려하오니 이는 이스라엘의 영원한 규례니이다. 내가 건축하고자 하는 성전은 크니 우리 하나님은 모든 신들보다 크심이라 누가능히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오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내가 누구이기에 어찌 능히 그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그 앞에 분양하려할 마음 따름이니이다. 이제 정하건대 당신은 금은 동철로 제조하여 자세공색 청색 실로 직조하며 또 아로새길 줄 아는 제주 있는 사람 한, 하나를 내게 보내어 내 하나, 아버지 다윗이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준비한 나의 제주 있는 사람들과 함께 일하게 하고. 또 레바논에서 백향목과 잔나무와 백단목을 내게로 보내주소서 내가 알거니와 당신의 종을 레바논에서 벌목을 잘 안하니 내 종들이 당신의 종들을 도울지라 이와 같이 나를 위하여 제목을 많이 준비하게 하소서 내가 건축하려 하는 성전은 크고 화려할 것이니이다. 내가 당신의 벌목하는 종들에게 찌은 밀 이만 고루와 보리 이만 고루와 포도주 이만 밭과 기름 이만 밭을 줄이다 하였더라. 두로왕 후람이 솔로몬에게 답장 하여 이르되 여하께서 자기 백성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을 삼으셨도다. 후람이 또 이르되 천재를 지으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는 송축 을 받으실지로다. 다윗도왕에게 지혜로 아들을 주 시고 명철과 총멸을 명을 주시사 능히 여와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공벌을 건축하게 하시도다.내가 이제 제주에 있고 총명한 사람을 보내오니 전에 내 아버지 후람에게 속하였던 자라.이 사람은 단의 여자들 중한 여인의 아들이오.그의 아버지는 두로 사람이라능히 금은 동철 돌과 나무와 자색 청색 홍색 실과 가는 배로 이를 사람이또 모든 아로새기는 일에 익숙하고 모든 기묘한 양식에 능한 자이니 그에게 당신의 제조 있는 사람들과 당신의 아버지 내주 다윗의 제조 있는 사람들과 함께 일하게 하소서 내 주께서 말씀하신 밀과 보리와 기름과 포도주는 주의 종들에게 보내소서 우리가 레바논에서 당신이 쓰실 만큼 벌목하여 때를 엮고 바다에 뛰어 욕바로 보내리니 그 당신은 제목들을 예루살렘으로 올리 소서 하였더라. 전에 솔로몬의 아버지 다윗이 이스라엘 땅에 사는 이방 사람들을 조사하였더니 이제 솔로몬이 다시 조사하며 모두 15만 3,600명이라 그 중에서 7만 명은 짐꾼이 되게 하였고 8만 명은 산에서 벌목하게 하였고 3,600명은 감독으로 삼아 백성들에게 일을 시키게 하였더라 아멘 3장 솔로몬이 예루살렘 모리아산에 여화의 전 건축하기를 시작하니 그곳은 전에 여화께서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 나타나신 곳이요 여부스사랑 오르난의 다장마당에 다윗이 정한 곳이라 솔로몬이 왕위에 오른지 넷째 둘째 달 둘째 날다 건축을 시작하였더라 솔로몬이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노은 지대는 이러하니 옛날에 쓰던 자로 길이가 60규빗이요, 너비가 20규빗이며 그 성전 앞에 있는 낭실의 길이가 성전 너비와 같이 20규빗이요, 높이가 120규빗이니 안에는 승금으로 입혔으며 그 대신 천장은 잔나무로 만들고 또 승금으로 입히고 그 위에 종려나무와 사슬 형상을 새겼고 또 보석으로 성전을 꾸며 화려하게 하였으니 그 금은 바르와임금이며 또 금으로 성전과 그들보와 문지방과 벽과 문짝에 입히고 벽에 그룹들을 아로새겼더라또 지성소를 지었으니 성전 넓이대로 길이가 20규빗이요. 너비도 20규빗이라. 순금 600달란트로 입혔으니 무게가 금 50세계리요. 다락들도 금으로 입혔더라. 지성소 안에 두 그룹의 형상을 새겨 만들어 금으로 입혔으니 두 그룹의 날개 길이가 모두 20규빗이라 왼쪽 그룹의 한 날개는 5규빗이니 성전벽에 닿았고 그 다른 날개도 5규빗이니 오른쪽 그룹의 날개에 닿았으며 오른쪽 그룹의 한 날개도 5규빗이니 성전벽에 닿았고 그날 다른 날개도 5규빗이니 왼쪽 그룹의 날개에 닿았으며 이두 그룹이 편 날개가 모두 이십 규빗이라 그 얼굴을 내전으로 향하여서 있으며 청색자세 홍색실과 고음배로 휘장문을 짓고 그 위에 그룹의 형상을 수놓았더라. 성전 앞에 기둥들을 만들었으니 높이가 삼십오 규빗이요각 기둥 꼭대기의 머리가 다섯 규빗이라 성소같이 사슬을 만들어 그 기둥 머리에 두르고 성류 백개를 만들어 사슬에 달았으며 극두 그, 그 기둥을 성전 앞에 세웠으니 왼쪽에 하나요 오른쪽에 하나라 오른쪽 것은 야인이라 부르고 왼쪽 것은 보아스라 불렀더라 아멘. 사장 솔로몬이 또 노스로 제단을 만들었으니 길이가 이0 규빗이요 너비가 2 0 규빗이요 높이가 0 규빗이며 또 노스를 부어 바다를 만들었으니 지름이 0 규빗이요 그 모양이 둥글며 그 높이는 다섯 규빗이요, 주위는 삼십 규빗 길이에 줄을 들을 만하며 그 가장자리 아래에는 돌아가며 소 영상이 있는데 각 규빗에 소가 열 마리씩 있어서 바다 주위에 둘렀으니 그 소는 바다를 부어 만들 때두 줄로 부어 만들었으며 그 바다를 노소, 황소 열두 마리가 바쳤으니 세 마리는 북쪽을 향하였고, 세 마리는 서쪽을 향하였고, 세 마리는 남쪽을 향하였고, 세 마리는 동쪽을 향하였으며, 바다를 그 위에 놓았고, 소의 엉덩이는 다 안으로 향하였으며, 바다의 두께는 한손 너비만 하고, 그 둘레는 잔 둘레와 같이 백합화의 모양으로 만들었으니, 그 바다에는 삼천밭을 담게 했으며, 또 물두멍 열 개를 만들어 다섯 개는 오른쪽에 두고, 다섯 개는 왼쪽에 두어 씻게 하되 번제에 속한 물건을 거기서 씻게 하였으며 그 바다는 제사장들이 씻기 위한 것이더라. 또 규례대로 금으로 등잔대 10개를 만들어 내전 안에 두었으니 왼쪽에 다섯 개요 오른쪽에 다섯 개이며또상 10개를 만들어 내전 안에 두었으니 왼쪽에 다섯 개요 오른쪽에 다섯 개이며또 금으로 대접 100개를 만들었고 또 제사장의 뜰과 큰 돌과 뜰문을 만들고 그문짝에 눈을 입혔고 그 바다는 성전 오른쪽 동남, 방, 동남 방에 두었더라.후람이 솥과 부사과 대접을 만들었더라.이와 같이 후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하나님의 성전에서 한 일을 한 일을 마쳤으니 곧 기둥돌과 그 기둥 꼭대기의 공 같은 머리 둘과 또 기둥 꼭대기의 공 같은 기둥. 머리를 가리는 그물 둘과 또그 그물을 위하여 만든 각 금, 그물의 두 줄씩으로 기둥 위의 공간은공 같은 두 머리를 가리는 성류 400개와 또 받침과 받침 위에 물두멍과 한바다와 그 바다 아래 소 12마리와 솥과 부삭과 고기갈고리와 여와의 호전에 모든 그릇들이라 후람의 아버지가 솔로몬 왕을 위하여 빛나는 노스로 만들 때 왕이 요단 병지에서 숲꽃과 스레다 사이의 진흙에 그것들을 부어 내었더라. 이와 같이 솔로몬이 이 모든 기구를 매우 많이 만들었으므로 그 논무게를 능히 측량할 수 없었더라. 솔로몬이 또 하나님의 전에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니 곧금제단과 진설명상들과 지성소 앞에서 규례대로 불을 결승금 등잔대와 그 등잔이며 그 순수한 금으로 만든 꽃과 등잔과 부젓가락이며 또 순금으로 만든 불집게와 주발과 숟가락과 불 옮기는 그릇이며 또 성전 문곧 지성소의 문과 내전의 문을 금으로 입혔더라 아멘. 5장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을 위하여 만드는 모든 일을 마친지라 이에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이 들인 은과 금과 모든 기구를 가져다가 하나님의 전곳간에 두었더라. 이에 솔로몬이 여와의 호 언약괴를 다윗성 곳 시온에서부터 메어 올리고자 하여 이스라엘 장로들과 모든 지파의 우두머리 곧 이스라엘 자손의 족장들을 다 예루살렘으로 소집하니 일곱째 달 절기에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다 왕에게로 모이고 이스라엘 장로들이 이름에 레위 사람들이 괴를 매니라. 괴와 회막과 성막 안에 모든 거룩한 기구를 메고 올라가되, 레위인 제사장들이 그것들을 메고 올라가며 솔로몬 왕과 그 앞에 모인 모든 이스라엘 외중이 괴 앞에서 양과 소로 제사를 드렸으니 그수가 많아 기록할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었더라. 제사장들이 여와의 호 언약괴를 그 처소로 메어 드렸으니 곧 본전 지성소 그룹들의 날개 아래라. 그룹들이 괴쳐서 그 위에서 날개를 펴서 괴와 그새 채를 덮었는데 그 채가 길어서 괴에서 나오므로 그 끝이 본전 앞에서 보이나 밖에서는 보이지 아니하며 그 괴가 오늘까지 그곳에 있으며 괴 안에는 두 돌판 외에 아무것도 없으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나온 후이 어학께서 그들과 언약을 세우실 때 모세가 호랩에서 그 안에 넣은 것이더라. 이때에는 제사장들이 그 반열대로 하지 아니하고 스스로 정결하게 하고 성소에 있다가 나오매 노래하는 레위사람 아삽과 해망과 여두등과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이 다 세마포를 잇고 제단 동쪽에 서서 재금 과 비파와 수금을 잡고 또 나팔부는 제사장 120명이 함께 서 있다가 나팔부는 자와 노래하는 자들이 일제히 소리를 내어 여와를 호 찬송하며 감사하는데 나팔불고 재금치고 모든 악기를 울리며 소리를 높여 여와를 호 찬송하여 이르되 선하시도다 그의 자비하심이 영원히 있도다 하며 그때 여와의 호 전에 구름이 가득한지라 제사장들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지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하나님의 전에 가득함이었더라. 아멘. 6장 그때 솔로몬이 이러되 여호와께서 깜깜한데 계시겠다 말씀하셨사오나 내가 주를 위하여 구하실 성전을 건축하였으니 주께서 영원히 계실 처소로소이다 하고 얼굴을 돌려 이스라엘 온 회중을 위하여 축복하니. 그때 이스라엘의 온회중이 서있더라. 왕이 이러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와를 호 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입으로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신 것을 이제 그의 손으로 이루셨도다. 이르시기를 내가 내 백성을 애국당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내 이름을 둘만한 집을 건축하기 위하여 이스라엘 모든 집화 가운데서 아무 성읍도 택하지 아니하였으며 내 백성 이스라엘과 주권자가될 사람을 아무도 택하지 아니하였더니 예루살렘을 택하여 내 이름을 거기에 두고 또 다윗을 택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였노라 하신지라.내 아버지 다윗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었더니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이르시되 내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으니 이 마음이 내게 있는 것이 좋도다.그러나 너는 그 성전을 건축하지 못할 것이요내 허리에서 나. 올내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라 하시더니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셨도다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일어나 이스라엘 왕위에 앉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내가 또 그곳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을 넣은 괴를 두었노라 하니라. 솔로몬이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이스라엘의 모든 회중과 마주 서서 그의 손을 펴이라 솔로몬이 일찍이 노스로 대를 만들었으니 길이가 다섯 규빗이요 너비가 다섯 규빗이요 높이가 세 규빗이라 뜰 가운데에 두었더니 그가 그 위에 서서 이스라엘의 모든 회중 앞에서 무릎을 꿇고 하늘을 향하여 손을 펴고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천지의 주와 같은 신이 없나이다 주께서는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는. 주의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신 나이다. 주께서 주의 종내 아버지 다윗에게 허락하신 말씀을 지키시되 주의 입으로 말씀하신 것을 손으로 이루심이 오늘과 같으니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시기를 내 자손이 그들의 행위를 삼가서 내가 그내 앞에서 행한 것 같이 내 율법대로 행하기만 하면. 네 내게로부터 나서 이스라엘 왕위에 앉을 사람이 내 앞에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사오니 이제 다윗을 위하여 그어락하신 말씀을 지키시옵소서. 그런 즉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주는 주의 종 다윗에게 하신 말씀이 확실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참으로 사람과 함께 땅에 계시리까 보소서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이 오리까. 이 그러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돌아보시며 주의 종이 주 앞에서 부르짖는 것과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을 거기에 두리라 하신 곳이 성전을 향하여 주의 눈이 주야로 보시오며 종이 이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의 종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 주는 주의 그 간구함을 들으시되 주께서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들으시사 사여주 없어서, 만일 어떤 사람이 그의 이웃에게 범죄함으로 맹세시킴을 받고, 그가 와서 이 성전에 있는 주의재단 앞에서 맹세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행하시되, 주의 종들을 심판하사 악한 자의 죄를 정하여 그의 행위대로 그의 머리에 돌리시고, 공의로운 자를 의롭다 사그 의로운 대로 바으 갚으시옵소서. 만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죽게 범죄하여 적국 앞에 패하게되므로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죽게로 돌아와서 이 성전에서 죽게 빌며 간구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시고 그들과 그들의 조상들에게 주신 땅으로 돌아오게 하옵소서. 만일 그들이 죽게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늘이 다치고 비가 내리지 않는 주의 벌. 벌을 받을 때 이곳을 향하여 빌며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그들의 죄에서 떠나거든 주께서는 하늘에서 들어서 주의 종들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시고 그 마땅히 행할 선한 길을 가르쳐 주시오며 주의 백성에게 기업으로 주신 주의 몇 땅에 비를 내리시옵소서 만일 이 땅에 기근이나 전염병이 있거나 곡식이 시들거나 깐부기가 깜부, 나거나 메뚜기나 황충이 나거나 적국이 와서 성읍들을 애워싸거나 무슨 재앙이나 무슨 질병이 있고나를 막론하고 한 사람이나 혹주의 온 백성 이스라엘이 다 각각 자기의 마음의 재앙과 고통을 깨닫고 이 성전을 향하여 손을 펴고 무슨 기도나 무슨 강구를 하거든 주는 계신고 하늘에서 들으시며 사유하시되 각 사람의 마음을 아시오니 그의 모든 행위대로 갚으시옵소서 주만 홀로 사람의 마음을 아심이니이다. 그리하시면 그들이 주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주신 땅에서 사는 동안에 항상 주를 경외하며 주의 길을 걸어가리이다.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 속하지 않은 이방인에게 대하여도 그들이 주의 큰 이름과 능한 손과 볕심팔을 위하여 먼 지방에서 와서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모든 이방인이 주께 부르짖는 대로 이루사 땅의 만민이 주의 이름을 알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처럼 경외하게 하시오며 주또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주의 이름으로 이를 걷는 주를 알게 하옵소서 주의 백성이 그 적국과 더불어 싸우고자 하여 주께서 보내신 길로 나갈 때 그들이 주께서 택하신 이 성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 있는 쪽을 향하여 주께 기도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일을 돌보시옵소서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는 사람이 없사오니 그들이 주께 범죄함으로 주께서 그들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적국에게 넘기심에 적국이 그들을 사로잡아 땅에 원근을 막론하고 끌고 간 후에 그들이 사로잡혀 간 땅에서 스스로 깨닫고 그들을 사로잡은 자들의 땅에서 돌이켜 죽게 간구하기를 우리가 범죄하여 폐역을 행하며 악을 행하였나이다 하며 자기들을 사로잡아간 적국의 땅에서 온 마음과 온 뜻으로 죽게 돌아와서 죽께서 죽게 그들의 조상들에게 주실, 주신 땅과 죽게서 택하신 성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 있는 쪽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주는 계신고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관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일을 돌아보시며 또 주께 범죄한 주의 백성을 용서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눈을 드시고 귀를 기울이소서 여와 호 하나님이여 일어나 들어가사 주의 능력의 괴와 함께 주의 평안한 처소에 계시옵소서 여와 호 하나님이여 원하옵 건대, 주의 제사장들에게 구원을 알게, 입게 하시고, 또 주의 성도들에게 은혜를 기뻐하게 하옵소서, 여와 호하나님이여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서 얼굴을 돌리지 마시옵고, 주의 성종 다위되게 베푸신 은총을 기억하옵소서 하였더라. 아멘. 7장. 솔로몬이 기도를 마침매 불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와서, 그 번제물과 제물들을 사르고 여호와의 영광이 그의 성전에 가득하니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전에 가득함으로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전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하였고 이스라엘 모든 자손은 불이 내리는 것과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위에 있는 것을 보고 도를 깐 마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선하시도다 그의 인자심이 영원하도다 하니라 이에 왕과 모든 백성이 여호와 앞에 제사를 드리니 솔로몬 왕이 드린 제물이 소가 2만 2천 마리오 양이 10만 마리라 이와 같이 왕과 모든 백성이 하나님의 전의 낙성식을 행하니라 그때 제사장들은 직분대로 모셔서고 레윗 사람도 여호와의 악기를 가지고 갔었으니 이 악기는 전에 다윗 왕이 레윗 사람들에게 여호와께 감사하게 하려고 만들어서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을 찬송하게 하던 것이라 제사장들은 무리 앞에서 나팔을 불고 온 이스라엘은 서 있더라 솔로몬이 또 여호와의 전 앞들 가운데를 거룩하게 하고 거기에서 번제물과 화목제의 기름을 들였으니 이는 솔로몬이 지은 노제단이 능히 그 번제물과 소제물과 기름을 용납할 수 없음이더라. 그때에 솔로몬이 7일 동안 절기를 지켰는데 아마도 기에서부터애국강까지온 이스라엘의 심이큰 회중이 모여 그와 함께 하였더니 여덟째 날에 무리가 한 성회를 연이라 재단의 낙성식을 7일 동안 행한 후이 절기를 7일 동안 지키니라 일곱째 달 제23일에 왕이 백성을 그들의 성막으로 돌려보내매 백성이 여호와께서 다윗과 솔로몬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은혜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마음이 즐거하였더라 솔로몬이 여호의 전과 왕궁 건축을 마치고 솔로몬의 심중에 여호의 전과 자기의 궁궐에 그가 이루고자 한 것을 다 영통하게 이루니라 마음에 여호와께서 솔로몬 밤에 솔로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내 기도를 듣고 이곳을 택하여 내게 제사는 하 성전을 삼았으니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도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할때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니, 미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으니라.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내가 만일 내 앞에서 행하기를 내 아버지, 다윗이 행한 것과 같이 하여 내가 내게 명령한 모든 것을 행하여 내율례와 법규를 지키면 내가 내 나라 왕위를 견고하게 하되 전에 내가 내 아버지 다윗과 언약하기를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대로 하리라. 그러나 너희가 만일 돌아서서 내가 너희 앞에 군내 율례와 명령을 버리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들을 경배하면 내가 너희에게 준 땅에서 그 뿌리를 뽑아내고 내 이름을 위하여 거룩하게 한이 성전을 내 앞에서 버려 모든 민족 중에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되게 하리니 이 성전이 비록 높을지라도 그리로 지나가는 자마다 놀라 이르되 여호와께서 무슨 까닭으로 이 땅과 이 성전에 이같이 행하셨는고 하면 대답하기를 그들이 자기 조상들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대신 자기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붙잡혀서 그것들을 경배하여 섬김으로 여호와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셨다 하리라 하셨더라 아멘 감사합니다 주님